원율가족TV입니다.
안 돼.
네. 네.
이게 근데 방법이 없어요. 이게 계속 아래로 아예 다운시켜놔서 이게 온도예요.
아주 놀라운 날입니다. 바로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.
현재 온도예요. 현재 온도.
기념으로 이렇게 맵을 만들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.
다운시키고 이게 현재 온도라고? 이게 지금 나오는 게 현재 온도고 이게 이제 우리가 맞춰놓은 온도.
네. 그죠?
이게 근데 해도 소용이 없어요.
얘들은 전부 메시예요.
그러니까.
서서히 내려가가지고. 그러니까 얘네가 끄지 말라는 게 올라오는 것도 되게 느리고 내려가는 것도 되게 느리니까 끄지를 못하는 거예요.
그리고 각종 아이템들이 있습니다.
새벽에 되면 추울 수도 있어.
맞아요. 그래서 한
여기 케이크도 있고,
어제도 이렇게 더웠어?
예. 그래가지고 근데 아침엔 좀 춥더라고요.
그러니까. 이게 새벽에 되면 딱 추워, 10분이면.
자, 그 다음
근데 바닥 보니까 식었어.
식었어요, 바닥은.
네, 사과,
이게 좀 보라고 거기서 자다가
케이크, 블록시 콜라, 팝잇. 이게 네 종류예요.
여기 현관문을 열어놓을까요, 잠깐?
여러분들 제 생일을 축하해주세요.
안 돼. 예민한 사람이야.
댓글로 제 생일을 축하하는 글을 남겨줬으면 좋겠어요.